あれはい、で、私のスカイライナーそう
そこです。ぐるーって回って一番奥入ってくださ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안녕하십니까, 봄입니다. 어, 전 지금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늘 그렇듯 새로운 곳을 떠납니다. 어디를 가냐면 일본으로 가게 됐어요. 일본. 그래서 어제 사실 일본을 어제 그냥 가, 가야겠다 생각을 하다가 급하게 끊었거든요, 티켓을. 근데 원래 일곱 시 오십오 분 비행기인데 지금 한 시간이 지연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아침 새벽 차여가지고 새벽, 새벽 기차쯤이니까 좀 애매해서 집이랑 여기가 잤거든요. 그냥 공항 노선을 했는데 아홉 시 출발이면 거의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 자고 왔지, 편하게. 아, 여서울이 이런 게 가끔씩 있다고 하네요. 여튼간에 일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본입니다. 아, 다행히 빨리 나왔는데 비행기가 지연되고 또 짐이 늦게 나와가지고 수속 자체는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그냥 오는 것 자체가 늦었습니다. 아, 저기다. 아래? はい、で、私のスカイライナーそう
そこです。ぐるーって回って一番奥入ってくださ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어는 경상도 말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대충 짓거리면 소개를 해줍니다. 자, 일단 스카이라이너를 사고 다시 킬도록 할게요. 찾았어. 음, 카드, 한국말,
모든 요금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어, 헤이세이 우에노. 어, 가봅시다잉. 이걸 샀는데 우에노까지 가는 건 맞게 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일본어여가지고 영어로 적혀있긴 한데 카 이 번. 일단 느낌상 이, 이 카란 말이 그 열 칸, 그 다음에 시트 이게 그거겠죠. 어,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숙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크인을 먼저 하고 짐을 두고 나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안녕. 어, 살짝 멘붕인디? 표를 잘못 사가지고 저 표가 돈 덜 내는 표였어요. 그래가지고 돈을 더 냈어요. 일단 그 자세한 거 여기 올라갈 거고, 지금 일단은 메트로 패스를 사야 되는데 메트로 패스가 없네? 메트로 패스 사는 게 이득이라던데. 일단은 일단은 교바시 홍보를 하고
희망하시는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이거 그냥 급하게 클룩으로 샀어요. 네. Expire, expiration date 이십오 일? 아, 금토. 왜? 칠십이 시간인데? 응? 성공을 했습니다. 티켓을 끊었어요. 생각보다 일본이라 그런지 뭐 이런 해결, 문제 상황에 터졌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되게 빠르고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칠십이 시간인데 언제까지야? 일월 이십육 일까지. 근데 이게 지금 이해가 안 가거든요. 아, 일월 이십, 아, 오케이. 오늘 며칠이야? 어, 이십육 일부터니까 칠십이 시간이면 이십칠, 이십팔. 아마 그 화요일쯤, 아니야, 월요일쯤이겠네. 이때 없어지겠네. 그때까지만 써보고 숙소로 가서 좀 마음을 진정시켜야겠다. 안녕하십니까. 가방을 벗은 웁니다. 일단은 체크인은 했고, 그러니까 가방만 맡겨놓고 네 시부터 체크인을 하길래 그 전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려고 해요. 원래는 아사쿠사를 가서 아사쿠사를 구경을 하고 거기서 이제 좀 놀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네 시기도 하, 두 시기도 하고 거기까지 가는데 여기서 한 사십육 분 걸리더라고요. 여기가 긴자랑 가까워요. 걸어서 십육 분? 그래서 긴자를, 긴자를 가서 에스디 카드 좀 사고 또 이제 긴자에서 좀 놀다가 체크인을 다시 한 다음에 저녁에 뭐 스크램블나 시부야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밥 먹으러 왔는데 어, 이름이 뭐야? 나카오? 나카오란 곳이에요. 저는 되게 싸서 어, 미디움 육백사십, 육천사백 원 되게 싼데? 여기서 밥을 먹을까? 여기서 밥을 먹도록 합시다. 여기 보면 English ございます. 긴자라는 곳이 직장인들이 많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밥이나 먹읍시다. 근데 맥주. 어? 아무튼 고생했고 조용히 자나 보도록 합시다. 네, 밥을 빠르게 먹고 다 나왔고요. 뭔가 일본에 오면 제가 그렇게 소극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 대문자인데 굉장히 소극적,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좀 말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말을 크게 못 한다는 거지. 왜냐면 여기가 좀 조용조용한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막 내가 나대가지고 이렇게 크게 너무 얘기를 해버리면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아무튼 간에 전 지금 이제 에스디카드를 사러 돈키호테로 갑니다. 돈키호테가 유명하잖아요, 잡다 하기로. 그래서 여기 긴자에 돈키호테가 또 있어가, 있더라고요. 있어가지고 그냥 거기 가서 에스디카드가 있겠죠. 없으면 어떡하냐. 아무튼 돈키호테도 구경할 겸 에스디카드를 사러 돈키호테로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Vamos.